안녕하세요, 컴수리존입니다. 컴수리존에서 올라오는 후기 동영상은 단순히 참고용이고요. 이런 경우는 이렇게, 저런 경우는 저렇게, 동일한 증상이라고 해도 어떻게 해결되는지 그 순서만 참고용으로 보여드릴 뿐이에요. 늦은 시간에 이제 컴퓨터가 이상하다고, 이상하다고 연락이 왔는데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바로 출장을 갔어요. 그런데 지금 보기에는 그렇게 잔고장도 없을 것 같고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, 어, 포맷이 안 돼요. 그래서 지금 점검을 하고 있고요. 하드디스크하고 에스에스디까지 점검을 했는데도 특별하게 어디가 고장이란 건 안 나와요. 고장이 아니라는 말이 되겠죠. 어, 그래서 이제 다음 단계는 우선은 화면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보드 고장이라고 판단은 안 했고요. 어, 클린 작업만 진행을 해보고, 어, 더 지켜봐야 되겠죠. 우선은 이전에도 화면은 나왔기 때문에 이제 바이오스를 보면 보급형 모델이에요. 인텔 G 시리즈고 지 쓰리 시리즈, 그다음에 팔 기가 램이 장착되어 있고요. 이 컴퓨터로 폼, 그 포토샵을 하신대요. 음, 가능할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버전에 따라 다르겠죠. 우선은 원하시는 대로 컴퓨터 포맷을 먼저 진행을 하기로 했어요. 항상 포맷하기 전에는 이제 디스크 검사를 해야 돼요. 기존의 백업용 하드디스크하고 에스에스디 둘 다 점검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안정적으로 구동이 잘 되고 있고, 어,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. 전체적인 디스크 성능도 모두 다 정상으로 출력이 됐고요. 어, 이대로 컴퓨터 포맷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 사양이면 이제 윈도우 십도 괜찮을 것 같은데, 어, 포토샵을 사용하신다고 하시니까 아마도, 어, 버전별로 틀리긴 할 건데요. 그래도 윈도우 칠이 맞는 것 같았고 기존에도 윈도우 칠을 사용하셨대, 하셨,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윈도우 칠을 선택을 했긴 했는데 컴퓨터 포맷이 끝나고 이제 바로 그 에이티아이 칠십팔 시리즈, 칠천팔백 시리즈를 꼽아 드렸고요. 어, 앞으로 그 포토샵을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겠죠. 속도도 빨라지고. 포맷이 끝나고 이제 다시 최적화 작업도 해드리고요. 간단한, 어, 불필요한 기능들은 모두 다 꺼드렸어요. 몇 번을 말씀드려도 부족한 말인데요. 드라이버는 무조건 제대로 설치를 해줘야 돼요. 드라이버 하나로 뭐 어떤 특정 사이트 접속이 안 된다든가 아니면 어떤 프로그램이 구동이 안 된다든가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해요. 아직도 드라이버의 중요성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가장 중요해요.
인터넷도 잘 되고 있고 포토샵도 잘 구동되는 걸 볼 수 있었어요. 앞으로는 이제 뭐 직접 디자인을 하신다는데 어, 간단한 용도로 하신대요. 뭐 이렇게 전문 디자인, 디자이너처럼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서 이 정도 사양이면 충분했고요. 현장에서 바로 조치를 해드렸어요.